What's up, what's up? 저는 대무리의 허유빈입니다. 오늘은 저 말레이시아 갑니다. 왜 가냐? 제 엄마와 동생들이 거기 있기 때문에 저는 말레이시아로 지금 가는 중입니다. Yes, bro. 이제 인천공항 도착했고 보시죠. 짐 한 트럭입니다. 제가 이거 혼자 끌고 가야 되는데 엄청 무겁고요. 지금 제이 여객 터미널 와 있고 출국장에서 아빠를 만나기로 했어요. 링 상태가 개꽝인데 지금 싱가포르 창이공항에 도착을 했고 새벽 네 시 반입니다. 굉장히 피곤합니다. 그래서 가족여행으로 말레이시아에 와 있고요. 현재 배를 타고 라와섬이라는 어떤 섬에 들어갈 예정입니다. 어, 배를 타고 들어갈 거라서 지금 선착장에 가고 있고요. 사람들이, 정확히는 외국인들이 엄청 많이 있습니다. 물론 저도 여기선 외국인이지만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한 이십 분에서 삼십 분 동안 배 타고 가면 됩니다. 오, 도착을 했고요. 이제 곧 내립니다. 보자마자 welcome drink를 그냥. 어, 지금 이제 숙소 키를 받았고요. 네, 오십오 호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넓은데 여기서 이렇게 돼 있고요. 창문을 연다. 그럼 그냥 이제 그냥 내가 발리에 와 있는지 말레이시아에 와 있는지 그냥 모르게 돼버리는 거죠. 아주 lucky Vicky한 view입니다. 화장실도 중요한데, 오, 음, not bad, not bad. 외모 체크. 오늘이 무슨 날이냐? 바로 수강 신청을 하는 날인데요. 그래가지고 방금 수강 신청을 핸드폰으로 했습니다. 근데 문제는 지금 제가 한 과목 찬양팀의 이해를 신청을 못했어요. 그래서 이거를 부탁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승희쌤 것도 승희쌤이 추가해 주셨어요. 사랑합니다. 어느 정도 수강 신청이 끝났기 때문에 밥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섬에서 주는 핫도그, beef, roast chicken. 이건 뭘까요? Stir fry local vegetable.
어, I don't like it. 저는 안 좋아하고요. 어, bean curd with sweet chili sauce. 이게 뭐지? 하나만 받아볼게요. Make it pumping 이건 필요 없고 다음 스근하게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로메인, 혈당 스파이크를 막기 위한 로메인입니다. 조심하세요. 혈당 스파이크 위험합니다. 그거 잘 조절하셔야 해요. 계단을 타고 올라가면 약간 노는 그런 분위기로 만들어졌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가볼게요. 여기 테이블 soccer가 있고 두 개나 있네요. 동생들이 공작새야. 저녁까지 먹었고요. 지금 이제 엄마는 아빠랑 붙어있고 저는 혼자 떨어져 나왔습니다. 그래서 바다를 보면서 외로움을 즐길 것 같습니다. 사실 외로움이라는 게 즐겨지는지는 잘 모르겠긴 하지만 오늘은 혼자 있어야 되는 날이네요. 아까 발에 성게 가시가 수영하다가 찔려가지고 엄청 아팠었습니다. 죽을 뻔했어요. 자, 이 바다 view에 대무리 편집 못 참거든요. 그냥 바로 갈겨버리는 겁니다, 이거. 자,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렇게 작업을 계속 하고 있긴 한데 솔직히 지금 여기 불도 다 점점 꺼지고 있고 해서 약간은 부끄럽기도 하고 외롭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기분이 묘합니다. 묘해요. 네, 편집이 끝났고 숙소로 돌아가는 길입니다. 저만 있고 조금 기분이 요상합니다. 제 집 들어가서 자야죠. 다들 바이.